이곳에 인터넷 사정이 열악한 곳입니다. 벼농사 짓는 집산지에 왔는데요. 비가 와서 작업을 하지 못합니다. 이 지역 전체에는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이 먹는 찰진 쌀을 생산하는 논입니다. 그리고 광활한 지역이에요. 여기 폭풍이 불었었네요. 그래서 벼가 쓰러진 곳이 꽤 됩니다. 이제 수확을 해야 하는 철인데 간밤에 비가 많이 왔어요. 이 지역은 안남미를 생산하는 곳은 없습니다. 전부 한국 사람들이 먹는 독자분들 말씀하시기를 칼로스라고 하는 그것만 농사를 짓는 곳이에요. 벼가 올해처럼 많이 쓰러져 있는 것은 처음 봤습니다. 작년에 여기 수확이 거의 끝났을 때 10월 한 말경 돼서 여기에 도착을 했었거든요.
아이다호주에서 그 양파, 담아내기 그거 수확하는 곳, 그리고 사탕무 수확하는 곳을 살펴보고 캘리포니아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확이 거의 끝났던 그러한 시기였었어요. 올해는 조금 앞당겨서 왔습니다. 그랬더니 아직 본격적인 수확철은 아니고요. 벼농사에 반한, 그래서 이제 살펴보기에 적절한 그러한 때인데, 비가 오지 않았으면 수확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비가 왔기 때문에 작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내일 정도면 작업을 시작을 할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전 지역은 인터넷이 아주 희미하게 되는 지역입니다. 왜냐면 인구 밀도가 없어서 그래요. 사람 사는 집들이 뭐 몇 마일 가야 하나 있고 하니까 인터넷 그 설치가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끊기거나 화면이 맑지를 못해도요, 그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잘못은 아니니까요. 이제 또 작년에 왔던 집이에요. 캘리포니아 그 센트럴 밸리 곡창지대, 또 채소 기르고 호도, 뭐 복숭아, 사과 기르는 곳은 이러한 길을 안 다닌 곳. 여기 한 바퀴 차를 돌려서요, 미국의 농경지가 얼마나 큰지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다 논이에요. 이제 벼 수확만 남은 그런 곳인데요.
밤새도록 비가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각이 오후 2시 2분이에요. 1시 반 정도 되어서 비가 그쳤습니다. 그래서 들녘에 나왔는데 그 벼 수확하는 모습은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벼가 다 젖어서 하지 않아요. 그래도 인터넷이 잘 끊기는 지역으로 왔는데 이 앞에 개인 그 곡식 창고 방앗간이 있네요. 저 집도 미국의 농가는 11시 방향에 보이는 이런 탱커가 곡식 탱크예요. 저러한 것들이 뭐 즐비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정해 놓고 또 순서대로 반출하는 그러한 것이에요. 요거 저장 탱크 하나는 요것은 규모로 봐서요, 약 1500톤 정도 들어가는 거네요. 한 개에. 여기 왼쪽 밭은 벼가 쓰러진 줄 알았더니 수확을 다 했네요. 오케이. 아, 괜찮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감사하죠.
미국은 대륙에 인구 밀도가 낮아서 그 인터넷 설치가 잘 안 돼 있습니다. 미국이 인터넷이 낙후된 나라가 아니고 채산성이 없어서 그런 것이죠. 여기에 그 논인데요. 이제 밭을 갈아엎은 것도 있습니다. 아직 농부를 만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물어볼 것이 있는데 질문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지금 이 자리는 10% 뿐이 농사를 짓지 못했어요. 아, 여기가 30%예요. 즉 100만 평 그 논이 있으면 그 중에서 30만 평만 벼를 심어라. 그 주정부 환경청에서, 주정부의 또 농수산부에서 그렇게 명령이 내려왔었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그 시에라 네바다 산맥에 눈이 충분히 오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농경지에 물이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저편에, 저 앞에 보이는 여기에서 30마일 정도 돼요. 한 60km 정도 어라운드 되는 그곳은 10% 뿐이 농사를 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뭐 떼쓰고 이러는 것이 없습니다. 정부에서 그 결정을 하면 어련히 알아서 했겠느냐 하는 이제 그 마음을 가지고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해가 많지만 그 손해 난 것의 일부는 그 농업보험에서 또 충당을 해주기 때문에 뭐 그러한 넉넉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지난 겨울에 내가 2월달, 3월달에 요세미티에 왔었어요. 세콰이어 국립공원에 그 해발 2000m 되는데 거기에서 혼자 등산도 했었는데요. 그때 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습니다. 2m, 3m 그렇게 쑥 퍼부어댔어요. 이 캘리포니아 그 북부 전체가 그렇게 왔는데, 그래서 올해 4월, 5월 달에 그 파종 시기에 이 전 지역에 농사를 100% 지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런데 아직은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여기 오른쪽은 벼 수확을 이미 했어요. 왼쪽도 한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벼 수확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벼가 다 젖어서 수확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연속적으로 벼 수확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금세 논에 들어가서요, 벼 상태를 살펴보겠습니다. 인가가 이렇게 없으니까 여기에 인터넷이 잘 돼 있겠어요? 잘 안 돼 있죠. 미국의 농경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가도 가도 지평선인 그러한 곳이에요. 미시시피강 그 일대도 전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높낮이가 없는 그러한 농가예요. 그리고 그 옛날에 자갈은 꽤 있었어요. 그 자갈을 전부 그 기계로 파내서요, 지금의 부드러운 흙만 남은 그러한 농경지가 된 것이죠. 저편에 논을 평탄 작업하는 장비가 있어요. 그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차를 돌릴 만한 데가 여기서 하겠습니다. 여기는 길 가운데서요, 라면을 끓여 먹어도 저편에 농부가요, 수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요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멍멍이가 반갑다고요. 짖어댑니다. 이런 작업하는 사람이 안 보이네요. 평탄 작업을 하는데, 아 참, 오늘은 뭘 살펴봐야 되지? <laughs> 여기 잠깐 서서 논의 결을 살펴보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세요. 이걸 또 빼야 되거든. 아우, 죄송합니다. 요것을 여기에 또 연결을 해야 된다. 이게 쉽지 않아요. 화면이 흔들려도 잠시 기다리세요. 이제 요거만 하면 되니까. 땅이 질퍽질퍽해요. 여기 논 한 개가 크기가 이만했습니다. 한 예, 벼가 이제 다 익었네요. 이제 수확할 만한 때가 됐어요. 조금 덜 익었습니다. 그리고 저편에 뭐 돌아가면서 여기 전부 논인데요. 이 편에는 농사를 오래 안 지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벼농사를 안 졌어요. 바닥에 볏짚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게 뭐죠? 그 한국의 단오날 그 옛날에 엄마들이 이거 삶아서 머리 감던 창포 그거 같은데요, 이거? 아, 오늘은 볼만한 게 별로 없습니다. 저편에 멀리 섬이 덮여 있는 그 산맥이요. 저기가 시에라 네바다 산맥입니다. 그 쉽게 말씀드리면 요세미티 국립공원이 있는 그 산맥, 그 샌디에고 멕시코 국경 있는 곳에서 캐나다 로키 마운틴까지 이어지는 미국 영토에 있는 산맥이 태평양에 가까운 그 산맥이 시에라 네바다 산맥이에요. 그래서 시에라 네바다 산맥 저편과 여기서는 저편에 여기가 태평양입니다. 그래서 그 사이까지는 전부 농경지예요. 논농사, 밭농사 짓는 그런 곳이에요. 제가 여기에서 일단 영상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 가서 뭘 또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안 되면 내일 영상을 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날도 이렇고 농부들이 보이지 않고 지금까지 차를 상당히 많이 몰고 왔는데요. 사람을 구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개 한 마리만 반갑다고 왈왈대고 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들녘에 곳곳에 장비는 있어요. 참고로 미국의 그 농사 짓는 사람들은요, 전부 다는 아니지만 그 벼농사 그리고 뭐 호도, 아몬드 그러한 농사 짓는 사람들은 수확하는 그 비즈니스 하는 분들이 별도로 있습니다. 대체로 그 주인들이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서 그분들을 또 만나서 아마 내일부터는 이제 만나게 되죠. 그러면 또 자세한 이야기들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영상 내려놓고 가다가 또 다른 특이한 곳이 있으면 그때 영상을 열어놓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